오늘 경기는 라오스 대 베트남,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라오스 대 베트남. 오늘의 친선전 시작됐습니다. 두 팀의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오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에 나서고요. 베트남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에 나서겠습니다. 베트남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슛! 오, 들어갑니다. 라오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수비수 사이를 노려서 골을 만들었습니다. 빈틈을 정확하게 캐치했습니다.
After 6 minutes is number 17.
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슈팅이었어요. 정확한 볼 컨트롤이 빛을 발했네요.
라오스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대도 좋아서 이대로 흐름을 탈 수가 있겠네요. 실점한 쪽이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른쪽 측면 올라갑니다. 끊어냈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열려있는데요. 중앙 쪽으로 들어갑니다. 슈팅! 라오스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잘 봤네요. 라오스 전반전 중반까지 1대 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경기 역시 지배하고 있는데요.
네, 출발이 아주 좋아요. 감독이 준비한 대로 진행되는 분위기거든요. 이 흐름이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지 지켜보시죠.
키퍼가 잡습니다. 베트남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베트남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고 때립니다. 크로스바 위로 살짝 벗어났습니다.
슈팅 방향은 나쁘지 않았는데 골대 안쪽으로 향하지는 않았네요.
생각했던 만큼 감기지 않았을까요? 골대 바깥쪽으로 빗나갔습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먼 쪽으로. 베트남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공 받아냈습니다. 박스 안으로 붙입니다. 이게 웬일인가요? 네, 이건 너무 뼈아픈 아쉬운 결과인데요.
아, 예상치 못한 상황이 터져 나옵니다.
아, 방금 장면은 상당히 좀 아쉽게 보이는데요.
정말 아쉽게 됐네요.
라오스 의도치 않게 득점을 얻어냈습니다.
운이 따르긴 했지만 이제 두 골 차로 벌어졌거든요. 상대도 자책골로 멘탈이 흔들릴 수 있어요. 이제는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때립니다.
좋아요.
들어갔습니다. 이제 동점까지 딱 한 점만 남았습니다. 자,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열린 공간에서 공을 잡았거든요.
The goal scorer after 34
침착하게 결정지었습니다.
네, 박스 안에서 침착하게 결정력을 발휘했어요.
minutes is number 9.
패스 타이밍, 볼 컨트롤, 슈팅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했습니다.
베트남, 자, 이제 한 점 차로 따라갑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인데요.
네, 만회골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분위기가 아주 좋은데요. 경기 재밌어지네요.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걷어낸 공이 라인을 넘어갑니다. 던지기입니다.
자, 크로스 헤딩!
오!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추격에 성공했습니다. 동점골이 터집니다.
좋네요. 점입가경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Goal! After 39 minutes is number
헤더로 방향을 잘 바꿔놨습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9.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베트남 보란듯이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이전 골을 계기로 팀 전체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네, 잘 봤습니다. 측면을 활용합니다. 먼 쪽으로 크로스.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던지기. 공 빼앗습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공간으로 패스. 연결이 될까요? 슛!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쉬운 슈팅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오늘 양팀 정말 팽팽합니다. 동점 유지하면서 이제 하프타임에 들어갑니다. 전반전은 계속해서 치고받는 양상이었는데요.
Volunteers for each block, please report to the staff room immediately.
아, 양팀 모두 공격적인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했거든요. 정말 멋진 전반전이었어요.
네, 2대2 동점인 가운데 곧 후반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띄웠죠. 슈팅! 골키퍼의 선방! 라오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좋은 볼.
기회가 왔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역전골! 역전에 성공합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The goal scorer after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53 minutes is number 10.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베트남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네, 역전까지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아직 시간 많이 남아있거든요. 충분히 재역전도 가능한 상황이니까 안심하기는 이르죠.
반대편으로
이렇게 경기장을 넓게 활용하면 결국 중앙의 공간을 쉽게 만들 수 있게 되거든요. 굉장히 훌륭한 경기 운영입니다.
슛!
아!
볼터치 이후에 슈팅까지 이어지는 동작은 굉장히 빨랐습니다.
와, 지체 없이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준비 동작 없이도 아주 강한 슈팅 보여주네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11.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20.
라오스, 자 이제 첫 번째로 선수를 바꿔줍니다. 라오스 선수 교체 카드가 아직 추가로 남아 있습니다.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먼 쪽으로 갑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치고 들어갈까요? 아, 노리나요? 슛! 여기서 동점 따라붙는데 성공합니다. 또다시 경기는 동점으로. 아, 드라마 같은 전개입니다.
Goal!
멋지게 마무리했습니다.
After 67 minutes is number 20.
네, 박스 안에서 잘 풀어나갔죠. 공간을 향해 쇄도하는 움직임과 패스 넣어주는 타이밍 정말 좋았습니다. 결국 상대 수비가 무너지고 말았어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17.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7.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아, 정말 볼거리가 넘치는 경기입니다. 이 골로 경기가 더욱더 재밌어지는데요.
아, 재밌게 전개되고 있어요. 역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감독과 선수들의 움직임을 지켜보시죠.
먼 쪽으로 크로스. 오른쪽으로 길게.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앞으로 패스를 넣어줬습니다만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Substitute.
따라갑니다.
양팀 모두 팽팽하네요. 오늘 경기 마지막까지 눈을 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라오스 오늘 경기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베트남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받았어요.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가운데로 보냅니다. 펀칭! 뒷공간으로 옵사이드.
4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끊었습니다.
이야, 원더골 골이에요!
골! 환상적인 골입니다. 이야, 정말 두고두고 보고 싶은 골이 들어갔습니다.
The goal scorer, number 16.
방금 전에 좋은 드리블을 보여줬는데요.
그렇습니다. 박스에 다가갈수록 득점할 확률도 당연히 높아지거든요. 멋진 드리블로 골을 만들어냈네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베트남 벤치가 움직입니다. 베트남 경기 막판에 앞서 나갑니다.
아, 경기 내내 잘 싸워오더니 결국 이렇게 골을 터뜨리네요.
슛! 동점골을 넣는데 성공했습니다. 경기 종료를 앞두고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수비수를 뚫고 골대로 들어갑니다.
Number 20.
와, 노리고 차더라도 어려운 코스인데 재치 넘치는 골입니다.
Substitution.
경기 끝났습니다. 아, 치열한 공방전이 펼쳐졌는데요. 결국 승부를 가리지 못한 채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선수 개개인의 뛰어난 기량이 돋보인 플레이, 조직력이 빛을 발했던 장면 모두 확인할 수가 있었거든요.
Would the owner of a blue car parked outside the stadium gate kindly remove it, as it is about to be towed away?
축구가 이렇게 매력적인 스포츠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경기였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